아, 여기 좀 다니고 싶은데 좀 멀리 갈 수가 없네. 예, 저는 지금 필리핀 마닐라에 있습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 여기 마닐라에 오게 됐어요. 근데 뭐 한국에서 필리핀에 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여기 현지 시간으로 11시 10분, 한국 시간으로 12시 10분, 예, 그때 이제 도착했으니까 거의 이제 4시, 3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해가지고 이제 왔는데, 그러면은 실질적인 시간은 한 10시간 정도? 예. 10시간 정도면은 필리핀에 오네요. 실질적으로 비행기 타는 시간은 한 4시간 정도 되는 거고, 뭐 나머지 시간은 뭐 준비하고 기다리고 뭐 이런 시간, 뭐 그런 시간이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필리핀에 와가지고 지금 1박 2일째를 보내고 있어요. 근데 짧게 2박 3일을 보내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좀 아쉽기도 하고, 정말 이 짧은 시간 동안에 이런 환경을 다 볼 수는 없는 거라서 이제 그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왔다 갔다, 왔다 갔다라는 그 의미만으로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나름대로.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 와가지고 이제 뭐 한 이틀 가까이 뭐 사람들이 사는 모습도 이제 대충 이렇게 보고, 또 이제 유명한 관광지인 팍상한 폭포 여기도 가보고, 근데 많은 그 액티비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이게 이제 골라가지고 몇 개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또 뭐 어떤 쇼핑몰에도 가보고 뭐 그렇게 했는데, 글쎄요, 뭐 한국하고 비슷한 점도 있지만 또 굉장히 다른 부분들도 있고, 근데 뭐 사람이 사는 게 다 비슷비슷하다. 다만 이제 어떤 수준으로 살고 있는지, 예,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게 됐는데, 이제 어제 그 좀 느낀 게 있어요. 어제 느낀 거는 이 필리핀도 굉장히 잘 산다. 잘 살아. 적어도 내가 사는 그런 삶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것을 이제 느끼게 돼요. 나는 안타까운 얘기일 수도 있고 우울한 얘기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나는 이렇게 좀 막 외식 같은 것도 잘 하지 못하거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여기도 누군가는 나처럼 뭐 그렇게 못하는 사람도 있고, 또 오히려 뭐 그거보다 더 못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근데 필리핀이 그냥 뭐 개발도상국, 이런 이제 우리 한국보다는 못 사는 나라, 뭐 이렇게만 생각을 했다가 이제 반드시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인식이라는 것이 실제로 경험하지 않으면 좀 오해하기 쉽다. 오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 네, 그것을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인식, 못 사는 나라라고 인식을 할 수도 있지만 막상 와서 보니까는 뭐 자동차라든지 뭐 그 어떤 외식하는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뭐 한국 사람 못지않다. 예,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쇼핑몰에서도 음식점에서도 네, 우리 한국에서 먹는 그 음식 값에 비하면은, 그 수준에서 먹는 음식 값에 비하면은 뭐 가격이 조금 낮은 편이긴 해요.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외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그 쇼핑몰에 사람들이 많이 붐비고 그런 것들을 보니까 굉장히 '아, 내가 좀 오해를 하고 있구나. 그렇게 이제 단정적으로 생각했던 건 아니지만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구나.' 네, 그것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공부인 건데 이론적으로 공부를 하더라도 그런 내용에 대해서 사소한 것들까지 느끼는 것들이 있겠지만 실제로 경험하는 것보다야 미치지 못한다. 이런 것들을 또 확실히 지금 여행을 와가지고 다른 나라의 사회, 생활 이런 거를 봤을 때 확실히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오늘 이제 팍상한 폭포에 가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게 이제 관광 자원인데 그 관광을 통해 가지고 수입을 얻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그 노력을 하고 있다. 노력도 진짜 육체적으로 굉장한 그 어려움, 힘듦 이런 것을 하고 있다. 우리는 이렇게 와가지고 놀러 와가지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배에 태워가지고 폭포 바로 앞까지 다 태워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매일 한 번, 뭐 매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하루에 두 번씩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두 번은 솔직히 봤을 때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해요. 그런 거를 봤을 때 그 사람들이 좀 굉장히 힘들어 보였거든요. 되게 측은지심이 많이 느껴지더라고. 아, 되게 힘들어 보인다. 근데 한편으로는 내가 이런 나라에 태어나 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뭔가 세상을 바라보고 있다면 내가 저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건데 내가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았을 수도 있겠다. 근데 나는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고 아주 편하게 앉아서 먹을 거 먹고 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태어난 것이 이제 다행이라 생각하고 또 이제 부모님한테도 한번 또 감사함을 느끼게 돼요.
나로서 이렇게 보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행운입니다. 이 세상이 어쨌든 돌아가고 있을 텐데 나라는 사람이 태어나지 않아도 이 세상은 돌아갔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 세상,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세상은 돌아가고 움직이고 있을 텐데 내가 어쨌든 나로서 태어나서 이렇게 영혼이 깃들어 가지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다는 거, 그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물론 자기를 위해서도 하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여기는 나 혼자 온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왔는데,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 뭐 다는 아니겠지만 몇 사람 정도는 나를 이렇게 도와주려고 하고 또 이렇게 응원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그 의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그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고, 또 뭐 그 사람을 내가 이용을 하든 그 사람들과 함께 성장을 하든 어쨌든 좋은 기회를 이제 만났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겪지 못했었던 그런 일들, 지금 이런 일들을 겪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또 행운이다. 그것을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좋은 사람들과 나에게 좋은 얘기를 해주고 또 충고를 해주고 잘못됐다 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나한테 해주고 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거든요. 그래서 나도 나를 배려해 주는 것에 대해서 또 감사함을 느끼고 또 내가 해야 될 역할을 찾아가지고 뭐 그 사람들에게 보답하는 면도 있겠지만 그런 이제 보답하는 면보다는 나의 그 발전을 위해서 내가 발전을 하면은 뭐 그 사람들은 당연히 그 인정을 해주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냥 굉장히 창조적인 일이긴 합니다. 굉장히 창조적인 일이긴 한데 그 결과는 사람한테 달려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참 어려웠는데 이렇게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나 그 만남 이런 걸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해보지 않아가지고 사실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좀 어렵고 내가 과연 이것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뭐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진짜 내가 안 하려고 하다가 결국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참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러면 참 그 면이 안 설 것 같아요. 나는 또 체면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은 나가지 못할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시작을 했으니까 언제가 끝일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 일들이 나의 의도이든 또 나의 의도가 아니든 어쨌든 간에 그것을 지속하게 될 때가 있었고 또는 어떤 명분에 의해서 그만둘 때가 있었는데 이것도 그런 때가 오겠죠. 또 오겠죠. 아직 내 일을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영원히 이 일을 할 거라는 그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이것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렇게 할 만하다. 그것들도 되게 어려웠지. 정말 어려운 일들을 많이 해왔죠, 그동안에. 군대 생활도 그렇고 자동차 검사하는 것도 그렇고 다 어려운 일들이야. 또 쉬운 일이 없어요. 누구나 다 어려운 일들을 하고 있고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또 이거를 내가 이제 경험을 하고 또 내가 일로서 내 것으로 만들고 내가 다 알 때까지 이것을 이제 해 나갈 텐데 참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근데 어쨌든 이제 계속 하겠죠. 뭐 특별히 할 게 <laughs> 없어서 유튜브나 이런 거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하지만 이것을 이제 메인으로 잡고 이것으로 다 연결을 시켜가지고 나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아무튼 나는 좀 고민이 많아요. 여러 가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진짜 가볍게 생각하는 게 없어요. 난 이런 거를 가볍게 보지 않아. 하지만 내 그 진실성과 진정성과 이런 것과는 다르게 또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라면은 그것이 내 맘대로 되지는 않거든요. 잘 되지 않는다고. 잘 되지 않을 때는 그 어떤 사람들의 선택처럼 그냥 내려놓을 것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처음에 들어와서부터 지금까지는 아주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 예, 큰 무리 없이 이렇게 한 번에, 그동안에 내가 살면서 진짜 두 번 했던 일이 굉장히 이제 많았거든요. 두 번 똑같은 일을 두 번 해야만 그것을 이렇게 완료를 할 수가 있었어. 뭐 가령 처음부터 뭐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그냥 꼬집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운전면허 따는 거라든지, 운전면허 따는 것도 두 번에 합격을 하는 거고 실기 시험을. 그리고 군대 들어가는 것도 군대 두 번을 들어갔고, 뭐 자격증 시험 같은 거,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자격증 시험 보는 것도 두 번 만에 합격을 했고, 하여튼 그래서 두 번씩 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일들, 이 일이 모르겠어. 나는 좀 자유로움을 원하고, 그래서 같은 내 직업을 가지면서도 직장을 많이 옮겨 다니고 뭐 그런 일들이 좀 비일비재했었죠. 뭐 군인도 마찬가지고, 군대도 내가 군생활 7년 5개월 하면서 부대 세 군데를 옮겼으니까 어떤 사람은 한 부대에 10년 동안 있었던 것에 비하면 아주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이제 부대를 이동했었고, 또 훈련 교사 할 때도 두 군데를 옮겨 다녔고 1년 안에. 그리고 자동차 검사를 할 때도 한 7년 할 때도 단기 알바 포함해 가지고 몇 군데입니까? 하나, 둘, 셋, 예? 그다음에 넷. 네 군데를 옮겨 다녔어. 다섯 군데죠. 다섯 군데를 옮겨 다녔어. 그러니까 그것처럼 굉장히 나도 참 어려움이 많은데 나는 솔직히 좀 지금도 걱정이 되긴 해요. 걱정이 되긴 합니다. 여기 와가지고 내가 과연 그 과거처럼 내가 다른 데로 옮겨가지 않을, 그럴 자신이 없어, 솔직히. 그게 근데 나의 뜻대로 되지가 않아. 내가 옮기고 싶다고 해서 옮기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더 하고 싶다고 해서 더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꾸 그 어떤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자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돼요. 어쨌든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뭐 누구의 덕분에 나름대로 그 상황을 잘 모면하고 잘 버티고 이겨낼 수 있는 건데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뭐 감정 대립하고 뭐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뭐 좋게 좋게 하고, 뭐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관계를 뭐 밀접하게 긴밀하게 가져갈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으면서 그런 이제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내가 이제 말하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자, 그래서 아무튼 이제 내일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한국에 돌아가서 참 그 이제 공부나무 채널도 뭐든지 다 그래요. 지금 뭐 신경을 못 쓰고 있고, 솔직히 신경을 쓴다고 해가지고 뭐 특별한 어떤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그런 것도 내가 이제 콘텐츠를 잘 만들어내고 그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건데, 내가 그런 이제 그거를 생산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애초에. 그래서 이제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몇몇 분들이 저를 또 좋게 봐주시고 그런 면들이 있어가지고 좀 고맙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어떤 이제 정보를 얻어가려고 생각한다면은 그거는 조금 얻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나름대로 어떤 이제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지만 그거를 다 하지는 않거든요. 자, 그래서 돌아가서 또 할 일이 또 많이 있고, 솔직히 좀 답답하기도 하고 좀 답답해요. 왜 답답하냐면 뭐 어찌됐든 누가 나의 의도이든 내 의지가 아니든 어쨌든 시작을 하게 돼서 내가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일을 제쳐두고 또 다른 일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하게 돼가지고 내가 해야 될 거를 또 못하고 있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좀 답답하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또 이제 돌아가서 또 잠깐 앉아 있다가 또 가야 되겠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가 고맙냐고요? 그냥 잘 얘기 들어줘서요.